안녕하세요, 후앙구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분갈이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다육식물 분갈이 영상 찍었었는데요. 약간 아쉬운 점도 많고 해가지고 또 찍게 됐어요. 어, 이번에 분갈이 해볼 식물은 요 스킨답서스라는 식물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관엽식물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 식물을 처음 키워봐요. 어, 제가 약간 덩굴 식물에 대한 약간 로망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식물로 벽면을 좀 도배해보고 싶습니다. 어, 잘 될진 모르겠지만. 어, 그래서 이 오늘 꽃시장 갔다가 이 스킨답서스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 식물을 한번 분갈이 해볼 텐데요. 준비물은 많지 않습니다. 어, 이 소립 마사토, 아, 소립이 아니구나. 중립 마사토랑 그리고 분갈이 흙, 그리고 요 화분. 요거 원래 아레카야자가 자라던 화분인데, 아레카야자는 더 큰 이제 화분으로 이사를 갔죠. 그래서 이 화분이 남아가지고 여기다가 스킨답서스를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모종삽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깔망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깔망은 이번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어, 물구멍이 그렇게 크지가 않, 않기 때문에 마사토 중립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잘 걸, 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어, 마사토 중립을 바닥에 깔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분갈이 영상 올렸더니 그 이제 비닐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건 나중에 편집할 때, 어, 비닐 소리는 좀 잘 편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깔망이 없이도 마사토 중립이 잘 깔아졌죠? 조금 이렇게 빠지긴 했지만 잘 빠-, 잘 이렇게 깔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식물을 빼서 옮겨 심, 아, 심기 전에 약간 흙을 깔아줘야 되겠네요.
이 화분이 이 폭만 이렇게 좀 넓-, 넓어지지 깊이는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거의 이 비닐포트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살짝만 깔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물 빼낼게요. 물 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안해. 어, 예쁘게 빠졌어요. 어, 이 정도면은 굉장히 예쁘게 빠졌습니다. 그렇게 물 준 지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아직 수분이 약간 촉촉해가지고. 자, 이거를 그대로 자리를 잡고 가운데 오도록. 그 다음에 이제 요 빈 공간에다가 흙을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화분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따로 이 분갈이 흙에다가, 어, 마사토를 추가적으로 섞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분갈이 흙에 조금 포함된 그 마사토 비율로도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워터존이라고 하나요? 그 이제 물이, 어, 담길 공간이, 우리가 물 줄 때 물이 약간 담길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큰 높이는 높일 필요가 없는, 없을 것 같아요. 옆에 빈 공간, 빈 공간만 흙으로 잘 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화분이 작으니까 분갈이가 금방 끝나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흙을 살짝 다져주시고요. 어, 저는 마감재는, 어, 안 하는 편이에요. 마감재로 막 위에다가 돌을 얹는다든지 그런 건 저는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실내, 저는 이제 실내에서 화분을 키우다 보니까 이 통기가 상당히 중요해지거든요. 어, 물마름이 실내는 더디기 때문에, 어, 통기가 중요해지다 보니까 이제 위에다가 마감재를 얹어 놓으면은 이게 흙의 통기를 막아요. 흙이. 그래서 물마름이 느려지기 때문에 과습에 노출이 쉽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감재는 쓰지 않는 편입니다. 왜 처음엔 썼었는데 썼다가 알았어요. 어, 식물 몇 개 보내고 나서 아, 이 마감재가, 어, 좀 아, 실내에서 키우는 화, 화분에는 좀 안 좋겠구나. 자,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만약에 심고 나서, 어, 뭔가 기울어졌네, 어, 똑바로 안 됐네, 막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 물론 너무 심하게, 어, 보기 안 좋으면은 다시 식-, 어, 식물을 빼가지고 다시 이렇게 위치를 조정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어, 저는 이제 그 방법도 쓰지만은 이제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은, 어, 햇빛을, 햇, 뭐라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햇빛이 이쪽에서 비치면은 이쪽 햇빛을, 햇빛이 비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왜 이렇게 어렵죠? 그러니까 제 손이 햇빛이에요. 제 손 햇빛이면은 햇빛이 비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내가 좀 더 돌리고 싶은 위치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식물 잎이 이쪽으로 좀 쏠려요. 햇빛, 햇빛 보는 방향으로 자라거든요, 식물은. 그래서 이쪽이 좀 더 채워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채워지면은 이게 좀 뭔가 기울어지는 게 아, 아, 가려지는 거죠. 어, 제가 제대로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설명하기가 힘드네요. 자, 이렇게 스킨답서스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한번 예쁘게 키워가지고 많이 자라면 나중에 한 번 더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